자, 이론시험 일 번 문제입니다. 회계상 거래가 아닌 것은, 금액적으로 변동이 생긴 게 아닌 것은 주문이라는 그 자체, 계약이라는 그 자체는 회계상 거래가 아니죠. 네, 정답은 삼 번이 되겠군요. 나머지 것들은 금액적으로 변동이 생겼어요. 자, 이론시험 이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네, 기업은 그 목적과 의무를 이행하기에 충분할 정도로 장기간 존속한다는 가정을 얘기한다. 세 가지 가정들 중에서 계속적으로 존속한다. 기업은 계속적으로 운영해야 된다. 계속기업의 가정이겠죠. 정답은 일 번이 되겠어요. 기업은 청산하거나 망하거나 중대하게 축소시킬 의도가 없을 뿐만 아니라 청산이 요구되는 상황도 없다고 가정이 된다. 계속적으로 기업은 운영한다는 가정 아래 재무정보를 만들어라. 정답은 일 번 계속기업의 가정이 되겠군요. 이론시험 삼 번 문제입니다. 재고자산으로 분류되는 항목은 재고자산 판매 목적으로 보유한 자산이죠. 판매 목적으로 보유하는 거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 그쵸? 네, 판매 목적으로 보유하는 선박. 정답은 사 번이 되겠죠. 이론시험 사 번 문제입니다. 유형자산 취득원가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유형자산이 최초에는 취득원가로 측정된다. 그쵸? 네, 취득한 가액으로 측정한다. 공정한 가액이죠. 이 번 유형자산 취득과 관련해서 취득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지출들 취득원가에 가산하죠. 부대비용으로 모아가지고 가산하죠. 사 번 보기도 마찬가지죠. 국공채를 불가피하게 구입하는 경우에는, 이거 우리 차량 구입할 때 많이 했었어요. 네, 국공채 의무 매입에 대해서 그 차액에 대해서 어쩔 수 없이 들어가는 지출로서 부대비용으로서 가산하게 됩니다. 사용 중인 건물을 새로운 건물로 신축하기 위해서 철거하는 경우가 있대요. 철거했으니까 이거 그냥 없애주시면 되겠죠. 유형자산 처분이익, 유형자산 처분 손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어요. 삼 번이 틀렸습니다. 자, 이론시험 오 번 문제입니다. 무형자산 상각에 대해서 바르지 않는 것은, 자, 무형자산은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까다로운 요건이 필요했었고요. 유형자산처럼 상각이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감가상각이 뭐였죠? 네, 사용 소비하면서 가치가 감소된다는 것이었죠. 마찬가지로 네, 사용 가능한 시점부터 상각을 해야 된다. 맞는 보기가 되겠죠. 합리적인 방법을 선택할 수 없을 때에는 정액법을 사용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상각기간 있죠. 네, 상각기간은 법령에 정해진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십 년을 초과할 수 없다는 규정이 있었죠. 네, 그래서 이 번이 틀렸습니다. 무형자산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까줘도 됐죠. 그쵸? 직접적으로 까줘도 됐습니다. 재무상태표상 표시 방법으로는 취득원가, 상각 누계액을 해가지고 간접적으로 까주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직접적으로 네, 차감하는 형식으로 표시하는 간접법 모두 허용하고 있습니다.
이론시험 육 번 문제입니다. 주요 장부로 구분할 수 없는 것은 분개장에다가 분개를 하고 총계정원장에다 전기를 하죠. 네, 분개장, 총계정원장이 가장 중요한 장부가 되겠죠. 네, 정답은 이 번이 될 것이고 일 번, 삼 번은 뭐예요? 보조장부가 될 것이고 사 번은 뭐예요? 시산표? 네, 연습장이죠. 그냥. 이론시험 칠 번 문제입니다. 자본 항목 중에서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에 해당되는 것은 손익거래로서, 네, 손실과 이익의 거래로서, 네, 미실현 손익 구하라는 거죠. 네, 대표적인 예로는 매도 가능 증권 평가이익, 매도 가능 증권 평가 손실 있죠. 네, 정답은 일 번이 되겠죠. 요건 손익거래죠. 그쵸? 매도 가능 증권은 장기 투자 목적이기 때문에 목표를 이루지 못했다고 봐가지고 미실현된 손익이죠. 네, 기타 포괄 손익 누계 저기 항목에 들어가죠. 그쵸? 네, 감자차손, 자기주식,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은 어디에 속해요? 자본 조정 항목 쪽에 속하게 되겠죠. 이론시험 팔 번 문제입니다. 매출 총이익 마진을 계산하라고 합니다. 네, 기초상품 재고액, 기말상품 재고액 나왔군요. 상품티 그려주시면 되겠죠. 네, 자산의 증가는 왼쪽 차변에, 자산의 감소는 오른쪽 때문에 기초상품 재고액 얼마? 네, 십만 원이네요. 십만 원. 자, 구입한 거 왼쪽에다가 총 구입한 금액이 얼마? 이십만 원이죠. 네, 이십만 원에서 네, 부대 비용 있으시면 더해 주시면 되는데 부대 비용은 없고 매입과 관련된 거 싹 다 빼주시면 되겠죠. 매입 할인이 있죠. 매입 할인, 그리고 매입 환출이 있죠. 반품한 거. 아, 그리고 매입 에누리 있으시면 빼주시면 되겠죠. 네, 오천 원 빼주시고, 그리고 매입 환출 오천 원 빼주시면 되겠네. 네, 판매가 가능한 상품이 나오겠네요. 판매가 되면 매출원가, 판매가 안 되면 창고에 남아 있겠죠. 창고에 남아있는 거 얼마? 네, 십일만 원이 되겠네요. 십일만 원. 자, 왼쪽 금액의 합계와 오른쪽 금액의 합계가 같아야 되겠죠. 그럼 매출원가 계산하실 수 있겠죠. 네, 십만 원에서 더하기 이십만 원 빼기 오천 원 빼기 오천 원 하시면 왼쪽 금액의 합계 얼마? 이십구만 원이죠. 이십구만 원. 오른쪽 금액의 합계도 이십구만 원이 돼야 되겠죠. 근데 십일만 원이 있으니까 빼주시면 되겠죠. 네, 매출 원가는 얼마? 십팔만 원이 되겠죠. 십팔만 원이 될 것입니다. 십팔만 원 구하는 게 아니라 우리 뭐 구하래요? 네, 마진을 계산을 하래요. 마진까지 계산을 하래요. 매출액 얼마? 소비자한테 판매한 금액 사십칠만 오천 원이네. 매출과 관련된 거 싹 다 빼주시면 되겠죠. 매출 에누리, 매출 환입, 매출 할인이 있었죠. 네, 그거 빼주시면 되겠죠. 근데 자료는 없고요. 네, 매출 원가 해가지고 얼마? 네, 십팔만 원 빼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마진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네, 정답은 몇 번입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되겠군요. 네, 마진 얼마? 이십구만 오천 원이 되겠네요. 그쵸? 여기까지 계산하실 수 있어야 되겠죠.
자, 이론시험 구 번 문제입니다. 가공원가를 계산하면 얼마인가? 첫째, 둘째, 셋째가 있었죠. 원가의 삼총사. 그쵸? 네, 첫째 직접 재료비, 둘째 직접 노무비, 셋째 제조 간접비. 총 제조 원가였죠. 그쵸? 네, 가공원가는 뭐였어요? 둘째하고 셋째를 합친 거죠. 둘째 직접 노무비하고 셋째 제조 간접비를 합친 것이죠. 그쵸? 보시면요. 첫째 직접 재료 원가, 첫째가 나와 있군요. 둘째 직접 노무 원가, 네, 둘째 나와 있고요. 네, 셋째 제조 간접 원가 나와야 되는데 변동 제조 간접 원가? 모르겠다. 일단 셋째라고 하시고, 변동 제조 간접 원가는 총 제조 간접 원가. 아, 그러니까 제조 간접 원가를 두 가지로 나눈다는 거예요. 변동하고 고정으로 나눈다는 얘기죠. 육십만 원은 총 제조 간접 원가 모르겠죠? 일단 X값으로 놔둘게요. 삼십 퍼센트이다. 곱하기 영 점 삼이다. 그럼 이 X값 구할 수 있겠네. 총 제조 간접 원가 영 점 삼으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네, 육십만 원에서 나누기 영 점 삼으로 나눠주시면 총 제조 간접 원가는 얼마? 이백만 원이다. 아, 그러니까 이백만 원이 있는데 이 중에 변동과 관련된 거, 네, 변동 제조 간접 원가는 얼마라는 거예요? 육십만 원이라는 것이죠. 고정 제조 간접 원가는, 고정 제조 간접 원가는 얼마라는 얘기예요? 백사십만 원이라는 얘기겠죠. 그쵸? 네, 백사십만 원. 근데 이렇게까지 구할 필요는 없겠고, 네, 셋째가 얼마라는 얘기예요? 셋째가, 네, 전체가 이백만 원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가공원가 구하라고 했으니까 둘째하고 셋째를 합쳐주시면 되겠죠. 둘째 얼마? 백육십만 원에서 셋째 얼마? 이백만 원을 더해 주시면 되겠네요. 삼백육십만 원이 되겠죠. 정답은 삼 번이 될 것입니다. 이론시험 십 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래프에서 원가 행태에 해당하는 원가는 무엇인가? 조업도가 있고요. 조업도. 세로축이 뭐예요? 단위당 원가죠. 한 개당 원가. 생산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단위당 원가는 감소가 된다. 이거 고정원가 그래프죠. 고정원가에 해당되는 것은 무엇인가? 가장 고정적으로 생겨 있는 게 뭐예요? 고정적으로 나가는 거. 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죠. 월세는 고정적으로 나가잖아요. 그쵸? 네, 정답은 사 번이 될 것이고, 일 번, 이 번, 삼 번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변동비 쪽에 속하게 되겠죠. 이론시험 십일 번 문제입니다. 다음 자료를 이용해서 평균법에 의해서, 평균법에 의해서 가공원가 둘째하고 셋째 합친 거에 완성품 환산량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어, 종합원가 계산이니까 수량 가지고 하겠죠. 네, 재공품티 그려봤어요. 음, 기초 얼마? 네, 기초 재공품 수량 천 개가 있습니다. 천 개. 그리고 들어오는 문이 왼쪽이죠. 네, 들어오는 문 착수된 게 얼마? 만 개가 있네요. 만 개. 그러면 뚝딱뚝딱 레일상에는 몇 개가 돌고 있어야 돼요? 만 천 개가 돌고 있어야 되겠죠. 완성이 됐대요. 팔천 개가 완성이 됐대요. 평균에서 완성을 하니까 팔천 개. 그리고 기말 완성되지 않는 게 몇 개래요? 네, 삼천 개가 있대요. 그러니까 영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백 퍼센트까지 완성이 됐다는 얘기겠죠. 그쵸? 네, 삼천 개는 어떻게? 네, 평균에서 완성을 했는데 완성도가 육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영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육십 퍼센트까지 완성이 됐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재료비는 언제 투입이 된대요? 공정 초기에 투입이 된대요. 첫 번째 시점에서 투입이 된대요. 영 퍼센트 시점에서 투입이 된다는 뜻이 되겠죠. 확인해보죠. 보시면요. 보시면 네, 팔천 개가 재료가 다 들어갔죠. 그쵸? 음, 삼천 개도 재료가 다 들어갔네요. 그쵸? 네, 재료비는 몇 개? 팔천 개. 팔천 개가 다 들어갔고요. 재료가. 그리고 삼천 개도 재료가 다 들어갔네요. 그럼 재료비의 완성품 환산량 계산하실 수 있겠네. 가공비는 어떻게 된대요? 공정 전반에 균등하게 투입이 된대요. 영에서부터 백 퍼센트까지 다 투입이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잘 보세요. 다 투입이 됐죠. 가공하죠. 가공 만지작거립니다. 백 퍼센트 다 만지작거렸죠. 네, 백 퍼센트 만지작거렸습니다. 팔천 개 백 퍼센트 다 만지작거렸어요. 네, 팔천 개에 대해서 몇 퍼센트? 백 퍼센트 만지작거렸어요. 기말 요거는 삼천 개는요. 네, 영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몇 퍼센트까지? 육십 퍼센트까지 만지작거렸죠. 그쵸? 육십 퍼센트. 네, 삼천 개에 대해서 몇 퍼센트? 육십 퍼센트 네, 가공을 했어요. 됐습니까? 네, 가공비의 완성품 환산량 계산하실 수 있겠네요. 네, 재료비의 완성품 환산량 몇 개? 만 천 개가 되겠죠. 만 천 개. 네, 가공비의 완성품 환산량 계산이면 구천팔백 개가 되겠네요. 네, 구천팔백 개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시험 십이 번 문제입니다. 개별원가 계산과 종합원가 계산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자, 일 번 종합원가 계산은 예, 동일 규격의 제품이 반복적으로 생산되는 경우에 사용된다. 하나의 제품을 계속적으로 찍어내는 방식, 그거 종합원가 계산 제도를 채택을 하겠죠. 일 번은 맞는 보기가 될 것이고, 이 번 종합원가 계산은 각 작업별로 원가 보고서를 작성한다. 틀렸죠. 그쵸? 종합원가 계산 제도는 뭐였어요? 네, 공정별로 원가 보고서를 작성을 하겠죠. 삼 번 개별원가 계산은 주문에 의해서, 네, 그쵸? 네, 주문에 의해서 제품을 별도 제작, 판매하는 업종에 적합하다. 사 번 개별원가 계산은 주문받은 개별 제품별로 네, 작업 원가표를 집계해서 원가를 계산한다. 맞는 표현이 되겠죠. 이론시험 십삼 번 문제입니다. 부가가치세법상 납세 의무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세금을 납부하는 사람 누가 있었죠? 네, 사업자였죠. 네, 사업자의 정의에 대해서 나온 거예요. 사업자라는 것은요, 영리이든 비영리이든 불구하고, 영리이든지 비영리이든지 상관이 없겠죠. 그쵸? 일 번이 틀렸네. 네, 사업상 독립적으로, 사업상 계속적 반복적으로, 네, 독립적으로, 네, 과세되는 물건을 판매하는 사람, 과세되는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하는 자를 사업자라고 하죠. 이론시험 십사 번 문제입니다. 면세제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면세제도 세금이 면제가 된다.
세금이 면제가 된다. 서민들을 위한 제도가 되겠죠. 일 번, 네, 토지의 공급은 면세죠. 네, 토지의 공급은 면세인데 토지의 임대는 과세가 되겠죠. 그리고 일반 의약품, 일반 의약품 오랜만에 나왔구나. 자, 조제 의약품 면세죠. 그쵸? 처방전 받아가지고 약봉지 뜯는 건 그건 면세가 되겠고, 편의점 같은 데서 네, 타이레놀 뭐 이런 것들 사는 거 있죠. 네, 일반 의약품은 과세에 해당이 되겠죠. 일 번은 틀린 내용이 될 것입니다. 자, 이 번 면세제도는 사업자의 세부담을 완화시켜주기 위한 완전 면세제도이다. 틀렸죠? 그쵸? 누구를 위한 제도예요? 서민들을 위한 제도예요. 그쵸? 그리고 면세제도를 채택을 했다면, 그리고 세금이 면제가 된다면 매입세 공제를 못 받죠. 매입세 공제를 못 받으니까 불완전 면세 제도가 되겠죠. 삼 번 면세를 포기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포기일로부터 일 개월 이내에 사업자 등록을 정정해야 된다. 아닙니다. 네, 지체 없이 얘기를 해주면 되겠죠. 면세 포기를 신고한 사업자는 신고한 날로부터 삼 년간은 면세를 적용받지 못한다. 면세를 포기했다면 과세 사업자가 될 것인데, 과세 사업자가 되면 세금 납부해야 된단 말이에요. 잘못하면 네, 다시 면세로 갈 수 있느냐? 삼 년 동안 갈 수가 없습니다. 네, 삼 년간은 면세를 적용받지 못한다. 맞는 표현이 되겠어요. 이론시험 십오 번 문제입니다. 부가가치세법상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두 개 이상인 사업장이 있대요. 원래는 원칙적으로 뭐 어떻게 하죠? 네, 사업장별 과세 원칙이죠. 그렇죠? 근데 예외적으로 주사업장 총괄 납부 제도가 있었고 사업자 단위 과세 제도가 있었죠. 두 개 이상의 사업장이 있는 사업자는 부가가치세를 주된 사업장에서 총괄해서 납부할 수 있다. 이게 뭐예요? 주사업장 총괄 납부 제도죠. 납부만 총괄하겠다. 주사업장 총괄 납부 제도가 되겠죠. 네, 정답은 사 번이 될 것입니다.